오늘은 지리산에 왔습니다. 초급자 코스인 바래봉을 갈 거예요. 힘들까봐 높은 데는 안 가기로 했어요. 남원이네요. 남원인지 모르고 왔어. 오는 내내 잤거든요. 여기는 올라갈 때 정상에만 테크가 있고 없대요. 길이, 아, 계단이. 가보겠습니다.
운지 삼거리 여기가.
운지사 삼거리에서 사 점 이 킬로미터. 그거! 날씨가 좋음. 주차장에서 한 오십 분 걸으니까 이제 바래봉 탐방로가 나왔어요. 햇빛이 찌는데 땅이 얼어있어.
사 점 팔 가야 되네, 사 점 팔.
가자.
어.
이제 다시 봄이 되니까 새소리가 난다.
<laughs> 그게 뭐하는 짓이야.
오, 햇빛이 있는데 눈이 얼어있는 희한한 광경. 카도. <laughs> 나의 카도다. 가자, 가자. 아직도 예쁘네. 아, 저 사이로 햇빛 봐. 유. 반짝반짝.
안
보여. 쥐 같아. 멀리 있어서. 아, 귀여워.
쥐잖아, 다람쥐.
아, 귀여워. 토, 아, 뭐야. 우리 삐삐 같아, 꽁지가.
어, 됐어, 저 새가.
여기에 다 담기지 않는데 너무 예쁘다. 초록색 나무에 흰색 눈 있으니까 예뻐. 아이, 눈부셔. 이렇게? 오. 네, 생각보다 안 예쁘다. 그래도 예뻐.
아, 진짜 실제로 와야 돼, 와야 돼. 이건 와야 돼. 오, 와우. 예쁘다. 저 끝에 가면 완전 예쁠 것 같아. 거의 다 왔다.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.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눈 구경하고 있는 언니. 아, 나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 오늘? 토마토를 먹으면 붓기가 빠진다 그래서 토마토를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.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얼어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음. 휴. 아, 너무 예쁘다. 까꿍. 아까도 바래봉 일 점 육 킬로미터였는데 왜 또 일 점 육 킬로미터지?
키네?
이거 봐. 아까도 일 점 육 킬로미터라며.
<laughs> 알 수 없음.
이게 빙화래요. 신기하죠?
탕후루 같지, 탕후루.
어? 탕후루 먹고 싶다. 탕후루 파인애플 맛 존맛탱.
저 위에 보이네, 소나무의 빙하.
음! 신기해라. 아니 근데 소나무보다 얘 하얀 가지에 있는 게 더 신기한데?
거기에 상고대까지 생기면 더 예뻐.
탕후루 같고. 음, 우와, 신기하다. 신기한 경험이에요. 사실 저 산 너머가 진짜 예쁜데 안 나와, 영상에. 저 산이 진짜 완전 하얗게 뒤덮여 있거든요. 아쉽다. 보여줄 수 없어서. Let's go.
정말 이렇게 꽁꽁 얼었다, 꽁꽁. 음. 아, 이거 봐. 아, 어지러워. 됐다. 됐어? 응. 까꿍. 예쁜데? 오, 신기해. 저렇게 얼어있는 거 너무 신기해. 왕신기. 이런 아이들이 모여 아까 그런 절경을 만들어낸 거군. 저렇게? 오. 거의 다 와가요. 와, 너무 예쁘지?
이게 내 건가?
말해 뭐해.
맞아, 이거 생길 수 있긴 한데.
날씨 완전 딱 맞춰서 왔어.
몇 개에서 빠지잖아. 음, 이게 많이 아, 여기, 여기다, 네 거다.
저거 봐요.
어, 어.
너무 예쁘죠?
저거도 저기도.
와, 날짜 very good. 날씨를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서 왔니? 예쁘다. 썰매 금지예요. 이제 한 백 미터 남은 것 같아. 으아, 신나.
이제 하산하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짜잔. 저 건너도 멋있는 것 같아.
어.
저기.
스틱 꺼내야겠다.
내려가는 길이 좀 꽁꽁 얼어가지고 스틱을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아이젠을 끼고 하산 중이에요. 길이 완전 바닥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이젠을 낄 수밖에 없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아, 진짜 내려가기 싫다. 너무 예뻐가지고. 산 봐, 산. 이거 봐. 진짜 멋있죠? 지리산은 당일치기로 오면 안 되겠네. 능선 따라서 가야 돼가지고. 어? 이 하루 만에 끝날 산이 아니네, 여기. 너무 예쁘다. 내려가기 아쉬울 만큼 예뻐요. 하지만 이제 내려가는 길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개구리 소리래요. 어머, 너무 신기하다. 개구리 진짜 많은가 봐.
응.
가자.
응. 신기하지?
이제 다 왔어요. 네 시간 반 걸렸지 뭐야. 먹어야겠다. <laughs> 뭘 먹어야 맛있을라나?